안녕하세요. 첼리팜 스토리의 첼리파머입니다. 오늘 날씨가 따뜻해가지고 촬영하러 나왔는데 또 추워졌어요. 바람 불고.
또 콧물 나와?
희한해. 하여튼 방구석에 앉아있다 따뜻해서 나가야지 오면 나오면 또 왜 이렇게 추워져? 바람 불고.
어릴 때 콧물 많이 흘렸지?
아니, 나이 드니까 콧물이 절제가 안 돼. 오늘은 무슨 이야기를 찍어볼 거냐 하면 SS기나 고소작업차라든지 트랙터라든지 이런 그 엔진을 쓰는 그 농기계들이 겨울만 지나면 시동 걸기가 너무 힘들고 시동 안 걸리고 배터리 또 다 방전되고 난리 나더라고요. 한번 넣어놨다가 또 봄 돼서 따뜻해질 때가 있으니까 보통 한 10월까지 썼다가 그 다음에 3월, 4월에 쓰려고 그러면 배터리가 다 방전돼 가지고 배터리 성능도 떨어지고, 그렇다고 배터리를 매번 빼놓을 수도 없고, 그래서 오늘은 한번 제가 그냥 찾다 보니까 이런 제품이 있어가지고 한번 사봤어요. 배터리에다가 얘를 설치하면 차단을 시킬 수가 있어요. 이렇게 배터리를. 그러면 배터리 방전이 안 되고 그대로 있고, 사용할 때는 켜서 배터리를 연결해주고, 아예 배터리 자체를 차단을 끊었다 이렇게 연결했다 하는 방법으로 배터리를 보호하는 그런 스위치예요. 이런 스위치를 하나 구입해 봤는데, 이런 방법이 그냥 배터리를 빼놓는 방법하고 똑같은 기능을 하겠지만 되게 유용하고 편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내 오늘 SS기에 얘를 설치해 볼 거예요. 여러분들도 이런 제품 구입하셔 설치해 놓으시면 배터리 방전도 막으실 수 있고 되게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농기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거를 해외 배송 대행으로 또 우리 쇼핑몰에 하나 걸어 놓을 테니까 거기서 구입하셔도 되고, 국내에서는 제가 파는 걸 못 본 것 같아요.
갑시다.
갑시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하셨죠?
SS기 넣는 차고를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못 만들고 있어요. 날이 너무 추워져 가지고. 그래서 우리 집에서 제일 따뜻한 곳이 여기거든요. 그래서 이 따뜻한 곳에 놔서 SS를 놓고 있어요. 이것도 진짜 오래 썼다, SS기. 이렇게 플러스를 뺐어요. 마이너스가 너무 빼기 힘들어 가지고 일단 플러스 뺐습니다. 하고 얘를 여기다가 장착을
남성분이라면 다 할 수 있는 거지?
쉽게 할 수 있어요.
요놈. 아유, 요놈은 저번에도 그러더니 호기심 엄청 많네. 이쁘게 생겨갖고. 응? 이쁘나? 어? 너 올라오면 얘도 올라오겠다, 야. 너 어떻게 거기 올라갔어?
망치.
얘들아, 올라와, 너희도 올라와. 어? 진짜 올라오네.
거기 앉아서 하면 편할 거를. 어? 너무 편하지, 그렇게 하니까. 왜 그 생각을 못했어, 왜. 얘들이 우리가 뭐 주는 줄 알고 또 모여들었어, 꼬꼬들이. 추운 줄도 몰라요.
이게 꽉 안 조이면 이게 워낙 농기계들은 진동이 심해서 하다 빠져. 그래서 꽉 조여야 돼.
된 거야, 완벽하게?
응. 자, 시동 한번 걸어볼게.
나 기대고 있는데 괜찮아?
괜찮아.
응, 해봐.
그리고 끄고 얘를 오프시키면 시동 안 걸리지, 아무것도. 그치? 이걸 온시키면 그 다음에 시동 걸면 온 상태에서 걸리고, 겨울에는 이렇게 꺼놓고. 이렇게 배터리 작업을 할 때는 이렇게 스프레이로 나와 있는 접점 부활제라는 게 있어요. 접점 부활제. 이 내 말이 맞는지 모르겠다. 하여튼 그 전기가 연결되는 부위 오래 사용하다 보면 먼지도 묻고 녹도 쓸게 되고 그런 것들을 해결해서 그 전기 전도를 잘 되게끔 해주는 스프레이예요. 요거를 침투성이라 잘 파고 들어요, 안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접점 지점에 전기를 잘 통하게 하고 먼지를 제거해 주기 때문에 훨씬 더 전기가 잘 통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온시켜서 보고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이런 제품을 사용하시면 특히 농기계, 트랙터 이런 제품들이 훨씬 더 배터리도 오래 사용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봄에 시동 걸 때 문제도 안 생기고 잘 시동 걸 수 있답니다.
오늘 영상도 재미있었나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해요.